농업용 트랙터가 추수가 끝난 들에서 논갈이를 합니다. 트랙터는 운전자 없이 작업이 필요한 경로를 따라 자율주행 방식으로 작업합니다. 트랙터 운전과 제어는 10여 미터 떨어진 통제실에서 원격으로 실행됩니다. 한국기계연구원이 LS엠트론과 함께 가상현실 기술을 도입해 개발한 무인 산업용 작업기계 제어 기술입니다. 트랙터의 위치와 속도, 엔진 출력 등 주행 정보를 통신 네트워크로 수신한 뒤 이를 가상현실 장비와 실시간으로 연동하면 정밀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센티미터 레벨의 정밀도를 가지는 차량 경로 추종 제어 핵심 기술을 개발했기 때문에 정밀한 토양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그러한 핵심 기술을 개발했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작업자 접근이 어렵거나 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현장과 군사작전 지역에 활용될 전망입니다.
건설 토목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국방용에 쓰이는 무인 이동체들이 있습니다. 수색 차량 내지는 뭐 여러 가지 작전을 하는 그런 차량들에 대해서도 이런 VR 환경 하에서 관제를 하거나.
연구원은 지난해 LS엠트론에 기술 이전을 했으며 이르면 3년 안에 가상현실 기반 산업용 작업기계가 상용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조용입니다.